음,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이제 이사를 해서 지금 잠깐 본가에 와 있습니다. 네. 지금 이틀, 어제 여기 와서 오늘 방 청소하고 책 버릴 거 버리고 막 가구도 버리고 그러는 시간에 그래서 뭐 책도 못 읽고 그림도 오늘은 못 그렸네요. 그러니까 원래 있던 곳이 경기도였는데 지금은 대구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음, 그래서 지금 오늘은 하루 종일 청소하고 그리고 내일부터 다닐 도서관 이제 한번 가서 위치나 그리고 그 안에 시설이 어떤 시설이 있고 또 열람실이 어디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오늘 하루가 저녁 먹고 또 이제 사 킬로미터 조깅. 제가 사 킬로미터에 이십삼 초, 아, 이십삼 분이 나와요. 막 나름 열심히 뛴다고 뛰는데 그게 좋은 기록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뛸 때마다 계속 기록을 재고 있어요. 제가 조깅을 한 지는 이제 삼 개월 차. 그전에는 한 오 개월 동안 하-, 맨날 한 시간씩 사 킬로미터씩 맨날 걸었었거든요. 그게 사 킬로미터를 걸으니까 한 시간이더라고요. 네. 하여튼 그런 식으로 계속 운동은 하면서 이제 또 내일 이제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할지 이제 웹툰에 대해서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삼 기 공모전에 냈었던, 아, 그 지상최대 네이버 그 공모전에 냈었던 작품이 사실 너무 미흡한 점들이 많아서 일단 수정을 하고, 음, 일단 수정을 하는 작업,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만화책, 뭐, 만화책 제가 지금 보려는 게 더 루키즈라는 만화책인데, 이제 그 만화책을 약간 뭐 표정, 그 만화의 장점이 표정이에요. 그 루키즈라는 만화가 많이 아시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, 아마. 그 야구 만화인데 그 만화의 장점이 되게 그림에 이제 기운이 좀 넘친다 해야 되나? 예. 보통 좋은 만화들의 특징이 뭐 드래곤볼이나 아니면 원피스나 뭐 슬램덩크 그런 만화들이 뭐 스토리가 좋은 것도 물론 있겠지만 그렇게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게 제 기준, 제가 봤을 땐 개인적으로는 되게 그림의 기운이 좋아요. 뭔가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. 전에 제가 윤태호 작가, 그 미생 만드신 그 작가분이 이제 뭐 자기가 어떤 한 작품이 잘, 잘 됐을 때, 아, 자기의 기운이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봐준 것 같다. 그 기운을 느껴서 이제 그런 식으로 그만큼 어떤 일이든 마음가짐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웹툰, 만화, 아니면 이쪽 그림 예술 계통에서는 일단 그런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봤을 때 어떤 분야든 굳이 예술 쪽 분야가 아니더라도 정말 높은 위치에 엄청 잘하는, 잘하시는 한 분야에서 정말 정상에 계신 분들의 특징을 보면 일단 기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어떤 그림, 예를 들어서 만화면 만화 그 보면은 그 느껴지는 기운. 그래서 사람마다도 그, 그 기운이 느껴지잖아요. 어릴 때는 몰랐는데 어느 순간 그, 그런 게 느끼, 있더라고요. 사람, 사람 간에도. 이게 기운이 좋은데 좋은, 좋게 좋, 좋게 기운이 좋은 사람과 그리고 뭔가 부정적인 에너지가 많은, 좀 나쁜 에너지가, 나쁜 기운이 많은 사람, 뭐 아니면 아예 기운이 좀 없어 보이거나, 그게 음, 다 그런 게 요즘은 되게 기운에 대해서 제가 막 뭐 예를 들어서 길가에 사람 지나가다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느끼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계속 꾸준히 계속 조깅을 했기 때문에 예전보다 뭐 이제 좀 몸도 더 좋아지고 좀 전체적으로 그냥 건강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기운도 좋아진 것 같고 더불어서. 네. 여하튼 오늘은 짐 정리하고 또 도서관 갔다가 오늘 하루, 오늘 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네, 지금까지 아직 계속 돌아다니고 청소하고 집 청소하고 그랬네요. 네. 아무튼 오늘은 내일부터는 제가 일단 내일 계획은 책 읽는 계획은 없어요. 일단 오전에는 이제 공모전 냈었던 이제 원고 다시 수정 작업하고 또 오후에는 이제 만화책 모작하고, 네. 일단 그게 계획이기 때문에 네, 그렇습니다. 네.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